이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뵙게 되겠습니다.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구십일 편 일 절부터 우리 십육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뵙겠습니다. 신약 구약성경 팔백육십팔 면 시편 구십일 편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려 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같이 뵙겠습니다.
그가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그들이
응답하리라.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승리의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루하루 주어진 삶을 살아가면서 늘 질병으로 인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내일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염려도 하고 근심도 하고 걱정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이 주신 본문의 말씀에도 보게 되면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위험이라든지 환난이라든지 고통, 질병, 고난, 역경 이런 곳에서부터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실제로 위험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고통과 질병의 아픔과 고난과 가는 길이 역으로 역경을 당할 때 많이 당황스럽고 힘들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를 하나님은 건져주신다는 거잖아요.
아멘.
자, 그러면 어떤 환난에서 우리를 건진다는 것이냐? 첫째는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져주시는, 승리하게 하신다. 이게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랬잖아요. 자, 여러분, 지금 새 사냥꾼이라고 하는 이 점을 비유로 좀 들었습니다. 사냥을 하는 사냥꾼의 포위망에 들어갔을 때 빠져나올 수가 없지요. 그렇잖아요. 포수가 새를 쫙 지금 조준하고 있는데 어떻게 빠져나가겠어요? 새는 모르죠. 그런데 누구는 알까요? 하나님이 아신다. 자, 먼저 조건을 말씀하는데 일 절에 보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늘 주 안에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이 사는 자들, 비록 사냥꾼의 올무 가운데 들어갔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 건져주신다.
아멘.
여러분, 살다 보면 생각지 않게 그럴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은 건져주시는 분이라는 거잖아요.
아멘.
건져주신다. 참 감사한 일이죠. 극한 염병에서 건져준다. 우리 삼 절에 그랬잖아요. 여기 그, 어, 극한 염병이라고 하는 게 심한 전염병이라는 건데, 병도 전염되는 게 있잖아요. 우리 그 코로나 사태가 터졌을 때에 여기저기서 누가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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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참 공포스러웠습니까? 예전에는 이 전염병이 상당히 무서운 거였잖아요. 자, 그런데 전염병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있지만 그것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건져주실 것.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한다는 말은 맡기고 도움을 구한다는 거잖아요.
아멘.
혹시 여러분 어려운 일을 당해 있습니까? 새해 그, 그 사냥꾼의 올무, 혹시 질병에 대한 두려움, 염려, 걱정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건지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잖아요.
아멘.
더 나아가서 그 이제 어떻게 승리를 하게 하시느냐? 날개 아래 피하게 해주심으로 승리하게 하신다.
아멘.
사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입니다.
그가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니
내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손방패가 되시나니.
우리가 피할 길이 어딥니까? 주님 앞에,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오면 주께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깃으로, 깃으로 덮으신다. 그 독수리가 쫙 올 때 어떻게 하는가요? 어미닭은 병아리를 이제 품에 품잖아요. 위기가 오면 어미닭은 병아리를 어떻게 하죠? 날개 속에 감추잖아요. 그죠?
네.
어, 병, 닭을 안 키워봐도 아시잖아요. 그 예전에 어릴 때 우리가 음, 이제 그 꽁을 잡는 이런 일이 있는데, 어릴 때는 우리가 다 땔감을 하고 살았으니까 방학 동안에 또 어떤 뭐 시간이 나면 늘 그 땔감을 하잖아요. 산에 가면 이 꽁, 암꽁이 이 품고 있잖아요. 품고. 그런데요, 이게 사람이 와도 어, 최대한 숨기고 안 날아가잖아요. 그런 정도로 그 새끼를, 생명을 보호하는 이런, 이런 것을 하나님의 비유를 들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깃으로 덮으신다.
아멘.
누가 그걸 침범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지키심, 하나님의 돌보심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위기가 왔을 때 어디로 피한다고요? 하나님께로 피한다. 하나님.
그래서 위기를 넘기게 하고 이기게 하고 승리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천사를 보내서 승리하게 해주겠다. 십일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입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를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지키게 하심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부리는 천사를 보내가지고 우리를 지키게 합니다. 그게 눈에 안 보여요. 천사가 눈에 보일까요? 지금 천사가 왔나요? 네, 천사가 보이면 병원 가야 되잖아요. 네, 천사 안 보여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셔가지고 우리를 위험에서 위기에서 나오도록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하지요. 깃으로 덮으시고 천사를 보내시고 또 십이 절에 보면 손으로 붙드신다 그랬습니다. 한번 읽읍시다. 시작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한다.
발이,
아멘. 발이 돌에 부딪히면 얼마나 아프던가요? 돌부리에 채해봤지요?
예.
음, 지금이야 아스팔트지만 예전에는 울퉁불퉁 그러잖아요. 걷다가 돌에 한번 채보면 얼마나 아픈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발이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를 하신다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참 이 이사야 사십일 장에도 보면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아, 하나님 우리를 돕겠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겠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실제로 우리가 질병이라는 것 때문에 놀라고 막 두렵고 하잖아요. 근데 두렵고 놀라운 일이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뢰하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아멘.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 한번 같이 뵙습니다. 시작입니다.
내가
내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어떻게 이렇게 될까요? 하나님이 붙드시고 계시니까 오히려 그냥 밟아버리겠다. 이건 승리를 말하는 게 승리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갑자기 찾아온 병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갑자기 갑자기 닥친 어려움을 어떻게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면, 하나님이 역사하면 분명하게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이제 간구해야 한다는 거죠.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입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내가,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간구하리니, 간절히 구하는 거죠. 어렵고 힘들 때 우리는 기도할 줄 아는 신앙이 돼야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사정과 형편과 처지를 아뢰면서 주님, 나는 힘이 없습니다. 연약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옵소서.
아멘.
주님이 나를 사랑한 같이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기 십사 절을 보면 그런 걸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아멘.
조건적인 거죠. 사랑한 즉 건진다.
아멘.
그러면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뭐냐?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아멘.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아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주님께서 건지신다. 참 어려운 가운데 있다가 건짐받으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막 더운 곳에 있다가 시원한 곳에 오면 얼마나 좋던가요? 지금 날이 더워지지요?
네.
지금은 참 얼마나 살기가 좋은가요? 저희들 어릴 때는 일 년에 수박을 딱 한 번 먹습니다. 언제 먹느냐? 여름에. 여름에 수박을 이제 사가지고 수박 그 합체를 한가 그런가요? 예, 잘라 먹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거기에 막 수박을 해가지고 숟가락을 파가지고 사카린 타고 막 물을 부어가지고, 아, 옛날 이야기에서 미안합니다만 <laughs> 그 얼음해서 시원하게 먹는, 지금도 일 년에 두 번도 안 먹어요. 딱 한 번 먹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한 번 먹는 것도 감사하죠. 예. 그러죠?
네.
아, 여러분은 아닌가 본데 <laughs> 저희들이 섬이라 어려웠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그 땀 흘리고 힘들고 하는데 그 시원함을 먹을 때 그렇게 행복하잖아요. 자, 그 더위에서 빠져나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질병의 어려움, 여러분 어떤 일로 두려움, 힘든 그런 구덩이에 빠졌다 할 때 건짐받. 요셉이요, 구덩이에 퉁 빠졌을 때 얼마나 두렵겠어요. 아이고, 난 여기서 죽나 보다. 근데 요셉이 뭐 했겠어요? 우리 안 봐도 알잖아요. 사방팔방에 다 맡기고 하늘만 열렸잖아요. 하늘을 보고 하나님, 하나님, 나를 건져주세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멘.
건져졌어요? 안 건져졌어요? 건져졌지. 하나님은 기도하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아멘.
형제들이 그럽니다. 아유, 저 죽여서 뭐 하겠나? 그냥 팔자, 팔아.
그래 팔려갔는데 그 팔려간 게 복이 됐잖아요. 여러분, 노예로 팔려갈 때 얼마나 속상하고 분노가 치밀겠어요. 세상에 남도 아니고 왜 혈육의 형제들이 자기를 노예로 팔아버렸는데 얼마나 얼마나 참 한이 맺혔겠어요. 하지만 그것이 요셉에게는 복이 됐다.
아멘.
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신 것이 뭐냐? 우리가 살다 보면 사냥꾼의 올무에 갇힘같이 우리는 어떤 일로 답답하고 힘들지만 하나님을 의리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무슨 말씀이든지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겠다고 고백하면 하나님이 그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져주신다.
아멘.
오늘 여기 건져주신다. 또 여기 십사 절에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근데 건지고 끝이 아니에요. 구원하리니, 응답하리니, 구원한다, 응답한다. 그러면서 결국은 하나님을 영원롭게 하게 될 것이다.
아멘.
이게 믿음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잖아요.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붙드십시다.
아멘.
주님, 오늘 말씀으로 힘을 주시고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대로 오늘 나는 주님을 사랑하며 우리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의지하오니 주여 눌린 것을 자유케 하여 주시고, 여러분 질병이 고쳐지게 해주시고, 오늘 안 보인 것이 보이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체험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기도는 내가 하지만 역사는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하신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응답받는 그런 신앙이 되시고 또 간증하는 행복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의 삶을 다 보시고 어려운 곳에 빠진 것인지 사냥꾼의 올무에 갇힌 것인지 어떤 형편과 처지는지를 아시고 사랑하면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오늘도 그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주겠다는 주의 말씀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아침도 우리가 잘못하여 질병에 갇히고 문제에 빠졌다 할지라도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건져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질병이 치료되는 기점으로 바뀌게 하여 주옵시고 점점 나아지고 점점 고쳐지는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이 아침도 사랑하는 딸을 불쌍히 여기시고 모든 몸의 신장과 간 수치와 또 혈액이 순환되기를 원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마음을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 하나님 아시지요? 마음을 받아주시옵시고 오늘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사랑하는 김지연 딸에게 우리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기수로 덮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치료가 이제 시작되고 역사되고 하나님 이제는 고쳐지는 길로 이끌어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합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건져 주시옵소서.
아멘.
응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역사를 찬양하며 간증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이 하루를 출발합니다. 가는 곳곳마다 걸음걸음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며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며 살며 영혼을 구원하는 믿는 자를 더하게 하는 저들의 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랑과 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신 역사해 주심이 믿고 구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건짐의 은혜, 고쳐지는 은혜, 해결되는 은혜가 있을 것을 믿고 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생업과 이 생수교회 위에 함께 주시옵기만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